이게 몸이라는 것은 어쨌든 우리가 영혼을 담는 어떤 도구예요. 그래서 그 영혼을 바르게 쓰기, 운용하기 위해서는 그 몸이 또 바로 서야 되기 때문에 그런 기초 작업을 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먼저 우리 숨쉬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고. 이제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이제 느껴보시는 거예요. 이제 그 다, 그것을 이제 한 다섯 번만 우리 들여 마시고 내쉬고 같이 해볼게요. 네, 다섯 번 했어요. 이거를 이제 보시기만 하면 재미가 <laughs> 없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저랑 같이 이제 따라해 보시는 겁니다. 음, 숨 다섯 번 쉬셨죠? 이제 이거 이렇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하는 게 가장 좀 기초적으로 이렇게 몸에 대한 그 수련을 하는 곳에서 요가라든지 뭐 단학 수련이라든지 이런 데서 하는 기초적인 어떤 몸에 집중하는 그런 게 이제 호흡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. 근데 이제 여기에서 저는 이제 정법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항상 어떤 동작을 할 때 조금 메시지를 생각하면서 이 동작을 하게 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내 몸을 좋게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몸은 어쨌든 내가 도구입니다. 내 몸이 내 거예요. 우리의 몸이 우리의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게 내 몸이 내 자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내 것이라는 거죠. 내 것, 우리의 것. 네, 이것은 그 내라는 뜻이 뭐냐면 영혼, 영혼의 것이란 말이에요. 어, 우리 영혼의 것, 우리 영혼의 것이 우리의 몸입니다. 그래서 이 영혼을 잘 운용하기 위해서 이 몸을 또 이렇게 잘 우리가 움직여줘야 되고, 그것을 컨트롤 수, 컨트롤할 수 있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연습을 계속 훈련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어, 숨을 지금은 이제 그냥 들여 마시고 내쉬는 거를 느껴보셨다면 이번에는 내가 이 들숨을 통해서 아주 맑은 에너지가 내 몸 안으로 이렇게 들어온다 라는 거를 이제 의념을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들어온다. 그리고 내뱉을 때는 내 안에 있던 이렇게 탁한 에너지들, 탁한 생각들이 호흡과 함께 빠져나간다 라는 것을 의념하시면서 이렇게 호흡을 해보시는 거예요. 자, 요거는 뭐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. 세 번만 해볼게요. 네, 제가 세 번 했어요. 이렇게 눈을 감고 했어요. 근데 눈을 감고 하는 것은 조금 빠르게 몸에 집중을 하기 위한 것이고요. 이, 근데 이렇게 눈을 좀 너무 오래 감고 있는 것도 사실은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숨 쉬었으니까요. 어, 뭐랄까요. 이제 우리 몸의 세포를 좀 하나하나 깨워보겠습니다. 음, 자, 이 손끝으로, 손끝에 여기 이렇게 약간 도톰하게, 손 여기 도톰하게 나와 있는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으로 이렇게 톡톡톡 쳐주시는 거예요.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네, 골고루 두드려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서 내 몸을, 내 얼굴, 사랑하는 마음으로, 아끼는 마음으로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되겠습니다. 골고루요. 이 세포들이 내 손길이 닿는 곳마다 이렇게 하나하나 깨어나면서 아주 즐거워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목도 해주고요. 이 동작이 좀, 정말 좀 단순한 동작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정말 단순하게, <laughs> 단순하게 하면은, 아무 생각 없이 하면은 이게 효과가 참 많이 없습니다. 아무 효과가 없어요. 자, 여기서도 계속 그 생각을 같이 하셔야 됩니다. 메시지를 같이 주세요. 내 몸에게. 내가 이렇게 내 몸을 아껴서 이렇게 스스로 내 몸을 보살펴주고 있다 라는 생각을 놓지 마시고 아주 내 몸을 아끼는 마음, 그것을 가지고 이 동작을, 단순한 동작이지만 이렇게 메시지를 내 몸에게 준다고 생각하시면서 동작을 해주시면은 좋습니다. 지금 이 공간이 아주 조용하고 좀 따뜻하고 햇살도 많이 들어오고요. 음, 편안한 상태입니다. 제가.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공간을 찾아서 만드시는 것도 사실 좀 중요해요. 어떤 내가 몸을, 몸에 집중을 하고 내 마음에 집중을 하고 이렇게 좀 아끼고 싶다, 나를 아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을 좀 준비해 놓으시는 것도 나를 사랑하는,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그런 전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어떤 공간이 일단 물리적인 공간이 있어야지 무엇을 하더라도 일단 할 수가 있으니까요. 음, 그 공간을 마련하는 노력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안 그러면은 계속 찾아다니게 돼요. 나를 즐겁게 해줄 공간, 편안하게 해줄 공간을 계속 이렇게 철새처럼 여기저기 다니면서 찾게 되지요. 제가 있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<laughs> 네, 참 감사한 일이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서 계속 몸을, 제 몸을 이렇게 주물러주고 있었어요. 이 어떤 우리가 몸을 건강하기 위해서 어디를 찾아가서 굳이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그냥 이렇게 조용한 시간에, 조용한 시간을 만들어서 조용한 공간을 준비해서 이렇게 내가 좀 뭐 약간 굳은 듯한 부분이 있다. 이런 데를 우리 스스로 풀어줄 수가 있어요. 그냥 이게 감각에 집중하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근데 우리가 너무나 외부의 자극에, 외부의 감각에 이렇게 맞들려져 있기 때문에 그 조용히 내 몸의 감각을 느끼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아서 좀 어려운 것이에요. 그런데 그런 조용한 시간과 공간만 준비될 수 있다면, 그리고 그렇게 내 몸의 감각을 느낄 수 있기 위해서는 또 내 마음이 편안해야 돼요. 그런 것이 준비될 수 있다면 사실 어디 가서 이렇게 배우지 않아도 충분히 나의 몸을 아끼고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그냥 스스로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우리는 다 그런 능력이 있어요. 네, 옆구리 한번 쭉. 아우, 시원합니다. 저는 좀 목이 자주 굳는 편이에요. 목이랑 어깨가 이 긴장을 많이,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이제 긴장을 받으면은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가 많이 굳죠. 좀 이렇게 유연하지 못한 분들, 사고가 이렇게 좀 경직돼 있는 분들이 여기가 많이 좀 굳, 굳는 경향이 있습니다. 네, 네. 고백한 거예요. 제가 좀 그런 <laughs> 경향이 있습니다. 이렇게 딱 틀에 맞춰서 해야지, 다른 사람이, 다른 사람은 저의 틀에 맞춰야 되고 저는 또 제 맘대로 하, 해야 되고, 이런 아주 모순적인 그런 금체질입니다. <laughs> 그런 걸 갖고 있어서 어, 일단 신체적으로 여기가 좀 많이 굳는 편이에요. 이 부분이. 그래서 저는 여기를 좀 중점적으로 풀어주겠습니다. 금체질 분들 아마 여기 많이 굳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이 정법 공부를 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금체질은 어, 체질 중에서 가장 조금 지도자 기질이 많은 그런 체질입니다. 그래서 그 저처럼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요. 뭔가 그, 그 다른 체질들이 이뤄놓은 것에 이렇게 잔소리하기 좋아하고 감이 빨라서요. 잘 보여서 뭔가 다른 체질들이 일을 이루어 놓을 때는, 일을 시작하고 있을 때는 이제 금체질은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. 좀 스트레칭이 필요하다 싶으면 스트레칭도 해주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리를 쭉 뻗고요. 다리가 지금 안 나오는데 다리가 있, 쭉 뻗어 있습니다. 숨 들여 마시고 앞으로 쭉 내려가셔서 네, 내쉬면서 여기 다리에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 이렇게 쭉 내려가서 이렇게 발끝을 잡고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시고 다리 한쪽 접어서 또 내려가 주시고 음, 제가 좀 빠르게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호흡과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. 볕을 쬐면서 앉아 있습니다. 혹시 조금 어두운 곳에 계신 분은 이 햇살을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. 태양의 에너지, 정말 따뜻하고 생명을 만들어내는 이 에너지를 자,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.